어, 어디 가세요?
아, 이게 우리 중국 진시 종친에서 나온 종친의 술인데 마오타이하고 맛이 거의 비슷한 그런 술인데요. 마오타이보다 더 맛있는 그런 술입니다.
어, 어,
어, 이 광저우 광, 광동진씨 술 최고급 술인데요.
고급술이네요. 네.
이거 지금 좋은 사람들이랑 좋은 사람들이랑 제가 먹으려고 특별히 어, 의미 있는 시간 아주 좋은 사람들 먹어요.
음, 의미 있는 시간.
이거 이거 정말 아 셉니다.
굉장히 도수가 세 보이는데요?
세, 도, 이 중국 술 일단 독주기 때문에 다 뒤끝이 없어.
음, 음.
뒤끝이 먹고 나면 뒤끝이 없어. 어? 뭐 뒤끝 있는 놈들 많다고. 근데 이 술은 뒤끝이 없어. 깔끔해.
잘 다녀오세요.
아주 좋아. 에? 그럼 오늘 안 들어와?
들어오지 마!